감사합니다. 이렇게 좋은 날 또 저는 부천의 가수 작사 작곡도 하고 색소폰으로 노래하는 가수 전복희입니다. 전복희가 작사 작곡한 노래 그리운 어머니, 지금까지는 즐거웠지만 그래도 우리가 부모님을 잊어서는 안 되기 때문에 그리운 어머니로 마무리 곡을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보고 싶은 나의 어머니, 부르면 부를수록 가슴이 메어지고 눈시울이 뜨거운 어머니, 무엇이 그리도 급하여 그렇게 가셨나요? 남은 사랑 남은 가족 어린 자식 어찌 살라고 뒤도 안 보고 가셨나요? 보고 싶은 나의 어머니. 잊으려 잊으려 한들 잊을 수 있을까요? 보고 싶은 어머니, 살아생전 불효한 이 자식 눈물로 비웁니다. 한 번 가면 다시 못 올 멀고 험한 그 여행길을 뒤도 안 보고 가셨나요? 보고 싶은 나의 어머니, 남은 사랑 남은 가족 어린 자식 어찌 살라고 뒤도 안 보고 가셨나요? 보고 싶은 나의 어머니. 감사합니다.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어머님께 전화 한 통화 하시는 시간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아니, 자, 우리 우리 음향 선생 음향 선생님한테 한번 여쭤보세요. 앵콜 해도 되나? 앵콜 해도 되겠어요? 네, 앞으로 저도 전복희가 부천에서 오십 년 넘게 살았습니다.
네, 앵콜.
육십 년이 넘게 살았네요. 여러분들께서 많이 좀 네, 앵콜 없 <laughs> 감사합니다.
죄송합니다. 앵콜은 오늘 시간 관계상 앵콜은 안 될 것 같아요.
사랑합니다. 자, 우리 식구 다 일어나세요.
네, 전복희 음악 동호회 여러분들, 네, 수고하셨습니다.
여러분들 앵콜 많이 해주셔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차렷 경례 사랑합니다.
네, 전복희 음악 동호회 여러분이었습니다. 마지막 무대여서 조금 안타깝.